보여줘.
틀어줘? 알았어.
이거 뭐야?
이거 올리브인데 먹어볼래? 안에 씨가 있어.
맛있다.
맛있어? 이거 두부가 아니라 이건 치즈야. 조금 먹어볼래?
응.
자, 맛있어?
응.
또 리틀 해봐.
응. 아.
윤슬아, 멸치 좀 넣어줄까? 김밥에? 멸치 조금 넣어줘 말어?
뭐야?
말어? 조금 넣어서 먹어봐.
안 돼.
한 마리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조금 맛.
안 돼!
먹어봐. 맛도 안 넣었어.
하지 마!
아니, 안 넣었어.
응, 엄마.
그럼 엄마 먹는다. 자. 응? 아빠 오셨다! 얼른 나가봐. 인사하고 와, 얼른. 얼른 인사하고 와. 밥 준비 다 됐어. 윤슬 어디 갔어? 어디 숨었어? 아빠 빨대 주려고?
맛있네. 치즈가 들어가가지고.
치즈가 맛있지. 그리스 샐러드에는 꼭 페타 치즈가 들어가야 되는데.
올리브오일이야?
레몬즙하고.
맛있는데?
근데 상큼하고 괜찮더라. 그리고 참외도 좀 넣었어, 참외.
건강하네.
엄마 방구 막아봐.
싫어.
엄마 방구 막아봐. 뿡.
내 손에 방구가 묻었다.
김주.
김 줘? 알았다.
냠냠.
냠냠냠냠. 다음 주에는 발레 갈 거야?
아니.
다음 주는 서연이도 온대.
엄마, 내일은 백수 언니 바다 안 가?
응. 응. 내일하고 모레까지 이틀밤 더 잘 때까지 바다 간대. 바다에서 놀고 온대.
그럼 물소리 백수 언니 집에 놀러 가도 돼?
바다 갔다 오면 엄마 한번 물어볼게.
응.
금요일날 놀러 가도 되냐고 물어볼게.
저 언니 엄청 엄청 높이 탄다.
저 언니 그네 진짜 높이 탄다, 그지?
응. 아까 손 놓고 샀어. 아까 손 놓고 탔더니 안 넘어졌어.
정말? 손 놓고 타도?
응.
저 언니는 중학생이야. 고등학생이야, 고등학생. 엄청 왕언니야. 책 주문한 거 집에 다 왔대. 그때 아빠랑 같이 책 샀지?
내 페파 신발도?
페파 신발은 아직 안 왔대. 페파 신발 내일이나 모레 올걸? 하룻밤이나 이틀밤 더 자야 온대. 페파 신발 마음에 들어?
페파 신발 예뻐.
예뻐? 다 먹었다. 엄마 집에 가서 불고기 만들라고, 불고기.
불고기?
응.
맛있는 불고기.
맛있는 불고기 만들려고. 오늘 저녁에 불고기 먹자. 땀에.
샤워 먼저 하고 먹을 거야? 엄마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아? 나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아.
그죠?
밥 먼저 먹을래, 나.
밥 먼저 먹고 샤워할래?
응.
아이스크림 다 먹고 나면 배가 안 고플걸? 그럼 샤워하고 나서 밥 먹는 게 더 나을 거야. 집에 가서 텔레비 조금 보고 샤워하고 밥 먹자. 엄마가 그럼 불고기 만들어줄게. 오, 흘리지 말고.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조금만 식었다 먹어. 응.
엄마 하나만 줄 수 있어? <laughs> 먹던 거 주는 거야? 이, 새 거 줘야지. 그냥 엄마 안 먹어도 돼. 엄마 안 먹어도 돼, 진짜.
왜?
어? 엄마 안 먹을래, 엄마.
왜 안 먹어 이제? 맛있다.
<laughs> 맛있어?
어. 왜?
응, 코에 묻었어?
너무 차가워.
차가워?
아니야.
아, 차가워.
시원하다.
윤슬이 왜 앉아서 내려가는 거야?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뭐.
힘들어서 지금 3층에서부터 1층까지 앉아서 내려왔어? 그게 더 힘들어 보이는데?
아니야.
앉아서 내려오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걸어가는 게 힘들어.
뭐 하고 있었는데?
나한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올라올 뻔했어.
왕지렁이가?
응.
그런데 안 무서웠어?
무서웠는데?
무서웠어?
어.
그런데 가까이 갔다며?
그런데 너무 무서웠는데.
무서웠어?
응.
그랬구나. 그렇게 걷지 마, 윤수야. 신발 다 닳아져. 그럼 신발 사야 돼. 3만 원 주고. 응. 그럼 우리 실내 놀이터 3만 원 주고 못 가지?
응.
응. 빼빼로 먹을 거야? 빼빼로?
응.
빼빼로 왜 먹어야 돼?
너무, 너무, 너무 추워서.
응. 추워서?
응.
추워서 빼빼로 먹는다고?
응.
그래도 금방 가니까 이럴 때 너무 오랜만에 놀리는 거라서. 진짜. 어제는 연아랑 둘이 있었구나. 줄넘기 할 거예요. 줄넘기. <laughs> 우리 시원하게 커피숍 갈까? 여기서 좀 놀다가?
어. 찌개. 그 잡아.
둘이 하려고 그러지.
아,
안 돼요. 여기 시끄러워서 안 돼요.
쿵쿵 잡아.
왜 자꾸 불이야 하는 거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불 꺼주세요. 윤슬이 소화기로 불 끌 줄 알아?
지금 여기 불 안 났는데 불 가짜 여기 했는데 아빠 깨라고.
그러고 계셔? 아빠 깨우려고. 그건 어디서 배웠어, 윤슬아?
아, 깨우려고 그렇게 말하는 거야?
풍순이가 부야 부야 하는 게 했는데.
풍션이가?
어.
아, 콩순이가 그랬어? 가짜로?
어.
거짓말로? 주변 사람들 쳐다보라고?
아니, 누구 깨우려고. 누가 자고 있었는데?
풍순이 아빠.
아,
아.
엄마 오미자 타줘 더 줘.
유자차? 엄마 거 마셔.
엄마 힘들어.
힘들어? 글씨 다 썼어?
아니, 내고 싶어서 힘든 거야. 저혁준.
아빠 이름 쓰는 거야, 윤슬이가 거기다가 정혁준
이지혜.
이지혜.
사랑해요, 이지혜.
사랑해요 쓸 거야, 그렇게? 아, 멋지다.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여름 첫 개장이에요. 여름 첫 개장. 지금 할머니 집 수영장. 아빠 시원하겠는데?
맛있어요.
시원.
윤슬이도 먹을래? 안 돼. 자, 아빠 거야. 안 돼. 안 돼. 아빠 건데. 안 돼, 내놔. 아빠 거야, 내놔. 아빠가 먹어야지. 아빠가 먹을 거야. 오, 오, 오.
<laughs> 어디 가세요? 커피숍 가요?
엄마.
응.
엄마?
왜요?
엄마 그런데
응.
커피숍
응.
케이크에 있어?
어?
엄마 그런데 커피숍 케이크 있어?
커피숍에 케이크 있지. 맨날 가서 케이크 먹잖아. 맛있겠어?
응.
방금 젤리 드신 것 같은데?
아니야.
안 먹었다고? 코가 쭉?
엄마 먹었는데 한 개만 들려 먹어가.
응. 아직도 배고파?
응.
가서 그럼 케이크랑 오미자차 마실 거야?
응.
기대.
나 목말라.
목말라?
어.
오미자차도 마실 거야?
응.
기대.